네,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수산물은 바로 바다에서 양식한 바다 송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키로 22,000원에 구입을 했고요. 크기는 한 1.1kg 정도 되는 크기예요. 이 송어는 무지개 송어라고 해요. 송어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어요. 그래서 송어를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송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 강하고 바다가 있죠. 그래서 민물에서 태어나서 바다로 가서 성장한 후 다시 민물로 돌아오는 그런 부류의 송어가 있고요. 바다에 가지 않고 민물에서만 사는 부류의 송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건 이제 강해형 송어라고 해서요. 1, 2년간 강에서 살다가 9월, 10월 가을철 되면 바다로 가요. 이 바다에서 한 2년, 3년 살다가 다시 산란을 위해서 5, 6월경에 고향인 강으로 와서 8, 9월에 산란하고 죽는 그런 송어가 이제 강해형 송어라고 하고요. 네, 다음은 이제 육봉형 송어라고 하는데, 이거는 바다에 가지 않고 민물에서만 사는 송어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하천에서 살다가 이제 산란하고 생을 마감하는 송어죠. 네, 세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토종 송어죠. 참송어, 뭐 바다송어, 심하연어, 송어라고 하는데 이건 강해형 송어입니다. 민물과 바다로 왔다 갔다 하는. 그리고 산천어가 있는데 산천어도 송어예요. 그냥 육봉형 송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민물에서만 사는, 바다에 가지 않는. 그래서 산천어하고 송어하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제일 많이 먹는 무지개 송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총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고요. 오늘 세 종류 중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먹는 이 송어인 무지개 송어를 가지고 왔어요. 북아메리카가 원산지고 연어과 어류예요. 다 자라면 이렇게 붉은 줄이 이렇게 생깁니다. 비스듬하게 보면은 무지개빛이 보인다고 해서 이름이 이제 무지개 송어라고 됐어요. 자, 송어 같은 경우는 산란기를 좀 보셔야지 돼요. 그러니까 보통 8월에서 9월 사이에 산란을 하죠. 그러니까 산란이 끝나면 이제 살이 찌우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산후조리 기간 지나고 한두 달 지나면 한 11월이 되죠. 그러니까 11월부터 이제 맛이 좀 좋아지는 그런 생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지개 송어는 몇 년을 살아요. 그런데 오늘 가져온 건 민물이 아니라 바다예요. 민물에서만 양식했었는데 지금은 바다에서도 양식을 해요. 그래서 이게 민물 송어와 바다 송어는 과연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 좀 궁금하죠. 그래서 오늘 손질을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액질이 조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장갑을 좀 필히 착용을 해서 안 미끄럽습니다. 비늘이 좀 작아서 감자칼을 썼는데 이게 점액질이 많아서 많이 미끄러져요. 그러니까 비늘이 처지기는 하지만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선수를 교체를 했습니다. 그 과도 중에서 이렇게 톱날 달려 있는 것들 있죠. 네, 그걸로 하면 쓱쓱쓱 잘 벗겨집니다.
대가리하고 내장 제거를 하는데 또 이제 쓸개 터뜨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조심조심 했어요. 쓸개가 정말 이렇게 바로 큰 쓸개가 있어요. 터지지 않게 이제 잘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가리하고 내장하고 이제 벗겨 냈습니다. 근데 내장 색깔도 이렇게 약간 오렌지 빛이 나는 그런 색깔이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뱃살이 좀 두꺼운 편이었어요. 살을 막 찌우는 이제 그런 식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내장을 이렇게 빼내서 봤는데 뭐가 만져져요. 딱딱한 게. 그래서 이게 뭐지? 라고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뭐 손질을 먼저 다 해야 되니까 요 이제 신장까지 깨끗하게 제거하고 이제 내용물을 이제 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톡톡 치는데 굉장히 단단하고 소리도 나요. 이렇게 차각차각차각 이런 소리가 나요. 딱딱한 게 많이 들어 있었던 거예요. 방금 보셨나요? 여러 개가 들어 있죠. 네, 이게 돌멩이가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두 개도 아니고 굉장히 많이 들어 있어요. 이 송어가 돌을 먹은 이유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요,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과연 이 상태로 살 수가 있는 건지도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자, 이제 손질로 다시 돌아와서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를 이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를 뜨는 방법은 이제 다이묘 오로시라고 하죠. 수평으로 이렇게 칼을 해서 자르는 방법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거는 뭐 이렇게 우리말로 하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수평 자르기? <laughs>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숭어 색깔이 붉은 육색이잖아요. 이건 먹이하고 관련이 있어요. 이제 작은 갑각류를 이제 송어가 먹고 사는데, 이 작은 갑각류들이 이제 해조류에서 베타카로틴을 섭취를 합니다. 그러면 그걸 변화시켜서 아스타산틴이라는 걸로 바꿔요. 근데 붉은색 색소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런데 이 송어가 그거를 이제 근육에 저장해서 붉은색이 이제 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식 송어 같은 경우는 사료에 이제 그런 성분이 좀 들어 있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갈비뼈 제거하는데, 갈비뼈 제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갈비뼈가 길쭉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보이는 대로 제 칼을 나가면은 쉽게 잘렸어요. 갈비뼈가 상당히 좀 길쭉하게 분포되어 있어요. 그리고 연어랑 마찬가지로 이제 배 밑쪽에 또 그 지느러미가 있거든요. 이제 그 지느러미도 이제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이 부분이 있죠.
네, 그리고 이제 탈피하는 방법을 제가 손으로 하는 거를 장면을 한번 본 적이 있어서 손으로도 한번 해봤어요. 근데 벗겨지기는 잘 벗겨져요. 자칫하면 이제 배 쪽이 찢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일단은 뭐 결론은 제가 칼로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껍질로 하면은 그 질긴 부분이 조금 남아 있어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칼로 하니까는 이제 기름기가 이렇게 번들번들 보이죠. 지방이 올라와 있는 게 지방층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손으로 한 거는 지방층이 안 보여요. 한 겹이 약간 더 있는 느낌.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질겨요. 그래서 탈피는 칼로 하는 게 훨씬 낫다 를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가운데 뼈가 있어요. 그래서 이 뼈를 이제 핀셋 있죠? 요령 핀셋, 이걸로 이제 뽑아 주시면 돼요. 근데 나는 핀셋도 없고 뭐 귀찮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처리하듯이 이제 가운데 뼈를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네, 저런 건 좀 익혀가지고 뭐 댕댕이 주거나 <laughs> 아니면 매운탕 같은 거 할 때 기름기가 좀 있어서 매운탕 괜찮거든요, 송어. 그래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적당한 크기로 미리 잘라서 이제 썰기 좋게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뭐 써는 방법은 편하신 대로 그냥 썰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뱃살에 기름이 상당히 많이 껴 있어요. 약간 고소한 맛이 날 거라고 생각이 들죠. 자, 이렇게 해서 바다송어 한 마리를 다 썰어 봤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볼 건데, 장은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간장하고 초장하고를 준비를 했고요. 완전 그 식감은 탱글탱글, 그러니까 딱 들었을 때도 탱글탱글해요. 완전히 씹는 맛 좋습니다. 쫄깃쫄깃하면서. 근데 식감은 뭐 민물송어, 바다송어 특별하게 구분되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비슷비슷해요. 간장보다는 저는 초장이 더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민물송어랑 좀 다른 점은 민물송어는 약간의 그 특유의 냄새 같은 게 좀 있어요. 그런데 다른 건 대부분 비슷한데 그 냄새가 거의 없다라는 그런 장점이 좀 있습니다. 이 뱃살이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기름이 촥촥 나와거든요. 자, 또 송어는 또 채소랑 이렇게 비벼 먹어야 또 맛이 좋죠. 그래서 이제 송어도 이제 많이 넣고, 그다음에 다진 마늘 요거 조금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콩가루를 넣는데 뭐 땅콩가루를 넣기도 하죠. 근데 집에 땅콩가루가 없어서 저는 이제 콩가루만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초고추장. 네, 여기에 또 이제 마지막 한 두 가지 더 넣으셔야 될 게 이제 들기름 넣어주시고요. 들기름 없으면 참기름 넣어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깨 살짝 갈아가지고 넣어줬습니다. 자, 이거 채소랑 같이 비벼보니까 완전 맛있어요. 아시죠? 대부분 많이들 드셔보셨던 그런 맛입니다. 그래서 바다송어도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바다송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